있잖아요. 어, 얼마 전에 강의를 갔는데 참 재미있는 분들을 만났었어요. 어, 그 전국에 있는 제과점 사장님들과 직원들이었는데 거의 뭐 한 삼사백 명 오셨더라고요. 사장님 부부가 얼마나 빵을 잘 만드는지 작은 제과점으로 시작해서 거의 이십 년 동안 어, 꽤 많은 체인점을 만드셨더라고요. 근데 그 사장님 정말 아, 생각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분의 철학이 참 대단했어요. 그 철학은 다 몸으로 겪은 건데요. 이분 두 부부 둘 다 어렸을 때 가난해서 간신히 고등학교만 나와서 바로 빵집으로 취업을 했대요. 그렇게 고생고생하다가 제과점을 차렸는데 생각만큼 썩 잘 안 된 거예요. 그때 아, 내가 공부가 모자르구나. 제대로 빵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가지고 이분들이 가게를 처분하고 남은 돈 육백만 원, 그 얼마 안 되는 돈을 들고 일본에 가서 제빵 기술을 배웠다고 해요. 또 몇 년 열심히 배우고 돌아와서 다시 가게를 열었는데 지금은 입소문이 나면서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자수성가하신 분들은 못 배운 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그 특히 자녀들의 교육에 굉장한 투자를 하기 마련이죠. 근데 이분들은 정반대였어요. 딸도 똑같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부모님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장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사실은 기술로 살려는 사람은 그렇게 좋은 대학, 대학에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제과제빵은 학력 시장이 아니라 실력 시장이거든요. 일단 기술부터 배우는 거죠. 그렇게 열심히 기술부터 배우고, 어, 기술로 승부를 하다가 뭔가 아, 부족함을 느낄 때 적절한 학교를 찾아가는 게 맞아요. 그래야 시간 손실, 돈 손실이 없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공부는 필요할 때 딱 그때 해야 효과가 있지, 공부 먼저 쭉 한다고 해서 저절로 기술이 되고 저절로 꿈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딸도 제 밑에서 제과제빵을 배우고 돈 벌고 그러다가 나중에 자기가 정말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공부를 하러, 어, 가게 될 겁니다. 난 그때 보내줄 생각이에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 얘기 듣는데 정말 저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끄덕해지더라고요. 우리는 원래 정해진 한 가지 스텝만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어, 이 스텝이 정해져 있죠. 공부 먼저 하고 학교 먼저 가고 실력은 그 후에 쌓고. 근데 이 생각에도 다른 스텝이 있더라고요. 실력 먼저 쌓고 나중에 공부로 보충하는 그런 스텝도 있는 거죠. 요즘 주변을 보면은 학력보다 실력을 먼저 쌓겠다고 하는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그게 다 정보도 많고 그 머릿속에 든 것도 있고 뭐 보는 것도 있고 성공한 롤모델도 점점 많아지고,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엄마 나 대학 안 가. 대학 안 가고 내가 좋아하는 일부터 기술부터 먼저 할래. 뭐 이런 애들이 많아요. 제가 아는 분들 아이들도 그런 아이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부모들은 안 가본 길이니까 참 두렵죠. 그래서 그 내 친구가 그 아들이 그랬대요. 그래서 내 친구한테 너 뭐라 그랬니? 그랬더니 우리 친구 하는 말이 <laughs> 그러더라고요. 일단 대학 가. 일단. 응? 일단 좋은 대학 가서 어, 학교 다니고 그리고 너 좋아하는 거는 취미로 하라고. 정말 부모들이 다 똑같이 말해요. 참 애들 답답하겠죠. 근데 요즘은 좋은 대학 나오면 꼭 좋은 회사 들어간다, 꼭 꿈을 이룬다 이런 공식도 점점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런 생각 해봤어요. 어쩌면 애들 생각이 어쩌면 맞을 수도 있겠다. 아이들이 기술부터 배우겠다는 건 학력 시장이 아니라 실력 시장으로 먼저 가겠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 부모들 다 알죠. 거기가 참 만만치 않다라는 거. 자, 그 시장에서 엄청 열심히 뛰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배워야 된다는 깨달음이 온다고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력 시장처럼 뼈저리게 내 부족함을 깨닫는 현장이 원래 없거든요. 그럴 때는 시키지 않아도 눈에 불을 켜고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된대요. 그래서 만약에 그 자녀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어, 우리 부모로서 무조건 반대만 하지 말고 한번 다양한 각도에서 어, 스텝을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공부 먼저 하고 직장 나가는 스텝, 이 스텝도 있지만 실력 먼저 쌓고 학력을 나중에 쌓는 스텝, 이런 스텝도 있는 거죠. 참 각자의 인생이 참 다르듯이 각자의 살아가는 스텝도 뭐가 먼저여야 하는지 이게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만약에 다른 스텝을 밟으면서 살고 싶은 아이가 있다 하면은 부모로서 생각의 스텝을 한번 바꿔보는 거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